안녕하십니까. 산나물 아재티비의 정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식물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. 이 식물은 예, 청양이 많죠. 이 식물 많이 재배를 하죠. 구기자입니다. 한방에서 엄청 좋은 약재로 쓰이죠. 이 구기자가 장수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것도 순을 나물로 먹습니다. 아마 순 중에 식감이 이것도 뭐 다섯 손가락 아니죠. 삼대장이라고 불릴 정도로. 예. 이게 식감이 상당히 맛있습니다. 이렇게 순을 연한 부분만 채취해서 예, 나물로 무쳐서 드시면은 예, 상당히 맛있는 예, 식감 좋은 나물입니다. 근데 이게 뭐 길가, 논, 뭐 이런 쪽에서 제, 자생을 합니다. 씨가 떠내려가다 이렇게 있고, 그래서 산에서는 이거는 거의 없다고 봐야죠. 산 쪽 같은 경우는 뭐 그 근방에서 농사를 졌다가 그만 둔 곳이면 모를까, 다른 데는 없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거의 예, 물가, 갱변이라고 그러죠. 냇가 주변, 예, 이런 데 보면은 이 구기자순이 요맘때쯤 가면 많이 오릅니다. 근데 시기를 잘 맞춰야 됩니다. 요게 나물이 맛있는 만큼 벌라지도 빨리 손을 탑니다. 손을 탄다고 그래야 되나요? 예, 아, 나 벌레들이 손이 있나? 아, 있겠죠. 그러니까 걸어 올라 다니겠죠. 예. 그만큼 이게 맛있는 순입니다. 예, 정말 맛있습니다. 이 순도 아삭아삭하니 식감 좋은 나물이고요. 예, 그만큼 이 갱변 이런 쪽에 가면은 있습니다. 냇가 같은 데 가면은 예, 구기자순 생김새를 잘 보십시오. 조금 뻘긋뻘긋한 이거 잎 옆에 이렇게 보시면은 뻘긋뻘긋한 점이 약간씩 있죠. 예, 이게 구기자순입니다. 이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나와 있는 데는요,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예, 밀입니다. 밀. 이게 다 밀인데요. 이게 재배해서 팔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, 소들이 먹을 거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 주변에도 뚝방 이 주변에 약을 안 씁니다. 전혀. 다 밀입니다. 전부 다. 예, 이런 지역 가가지고 채취를 해야 먹을 수 있다는 거. 예, 말씀드리면서 예, 인사드릴까 합니다. 고맙습니다.